자, 반갑습니다. 가을쌤입니다. 자, 전 영상에 우리 뭐 배웠어? 5번 구조 배웠잖아. 그지? 5번 구조에 1번 안 나온다. 1번 문주, 2번 동사, 3번 명사, 꼬리. 꼬리 들에 누구 들어가? 명사, 형용사. 명사, 형용사가 들어가는데 여기 명사, 형용사 쓸 수 있는 애들 만능가면 3개 다 들어온댔어. 뭐 들어와? to동, ing, pp 3개 다 들어오지? 3개 다 들어와. 그런데 얘는 형이, 형피는 기억하기 쉽지, 형용사니까. 근데 얘만 뭐라고? 명사. 자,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야. 자, 오늘 배울 내용은 첫 번째 여러분들이 경찰 왔나봐요. <laughs> 자, 이거 영원히 남겠는데? <laughs> 자, 오늘 배울 내용은 이 to동이가 이상한 짓을 해. to동이가. 요 개념 먼저 가지고 갑시다. 요 개념. to동이가 이상한 짓을 하는데 무슨 짓을 하냐면, 아, to, 이 가면이, 아우, 이게 너무 답답해. 아우, 이거 쓰기 싫다. 좀 가볍게 갈 수 없을까? 이런 고민을 했어, 얘가. 그런 고민을 왜 한 거야? 어? 도대체 우리를 헷갈리게 하려고 그런 고민을 왜 해? 가면을 한번 썼으면 쓴 거지. 왜 벗고 난리야? 벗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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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to study인데 to를 벗어버렸어. <laughs> 벗어버렸어, 이렇게. 에? 이거 벗었더니 이게 뭐가 됐어, 이게? 이거 뭐야, 이거 스터디가 뭐야, 원래? 동사잖아. 그지? to 가면을 벗어버리니까 이게 동사가 됐어. 동사가 됐어. 근데 얘가 가면을 벗었다 그래서 얘가 진짜 동사가 될 수는 없어. 한 번 가면을 썼기 때문에. 한 번 가면 쓴 이 to동이는 가면 벗는다고 지가 가면 쓴 to동이가 아닐 수가 없는 거야. 아닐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얘는 이제 주의해야 되는 거야. 그치? to하고 가면 딱 씌워놓으면 얘는 이제 영원히 영원히 만능 가면으로서의 얘로 써야 되는 거지. 이거 가면 벗는다고 얘가 갑자기 내가 진짜 동사지롱 이렇게 안 돼. 왜? 왜 안 돼? 자리가 2번을 차지할 수가 없어. 자리가. 그러니까 여기 봐봐. I want you, I want you 했지? I want you to study 했어. study 했어. 너가 공부하기를 원해. 너가 공부하기를 원해. 이렇게. 그지? 근데 이 자리에 to study인데 얘가 아이씨 가면 아우 답답해. 그거 벗어버렸어. 그렇다고 지가 본동사가 돼? 안 되잖아. 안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그지? 안 돼. 그래서 To가 가면 벗고 나오는 일이 있어. 아, 우리를 너무 헷갈리게 하지, 너무 헷갈리게 하지. 아주 미쳐버리겠어. 선생님 여기서 영포자 수두룩하게 봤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이게 정신 잘 차려야 돼. to동이가 가면을 벗어버리는 수가 있어. 벗어버리는 수가 있어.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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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버리는 수가 있어. 그래서 꼬리인데 명사, 형용사 나와야 되는 꼬리거든? 근데 뜬금없이 우리 눈에 뭐가 보여 지금? 동사만 보여. 동사만. 동사만 보여. 그러면 어떻게 보여? 얘는 본동사인데 동사가 어떻게 보여? 지금 두 개로 보이잖아. Oh my god. 이러면 해석이 되겠어, 안 되겠어? 어, 아마 안 돼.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몰라. 왜 이래 이거? 이런단 말이야. 얘를 공부하는 것이라고 어떻게 해석을 하겠어? 여러분들 또 막 소설 쓰고 막 <laughs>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게 안 돼. 어, 안 돼. 근데 다행히도 to동이가 우리한테 조금 팁을 줬어. 내가 이런 애들을 만나면 주로 벗어. 이렇게 알려줬어. 우리한테 팁을. 어, 팁을. 그건 다행이지. 그지? 근데 얘는 이 자리에 있으면 우리 눈에 동사로 보인다 그래서 얘가 동사냐 아니냐? 아니라는 거야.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얘는 to동이가 to를 벗어버린 거야. to를 벗어버렸어. 그래서 얘를 어려운 말로 뭐라고 부르냐면 얘가 지금 동사 원형처럼 생겼잖아. 동사 원래 모습. 그래서 원형 부정사라고 부르거든? 원형 부정사라고 불러요. 근데 이건 어려운 말이잖아. 얘는 원래 to 부정사고 얘 원형 부정사 이렇게 된 거거든. 근데 이걸 어려워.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기억하냐면 to 빠진 동사. 응? To 빠진 동사. To 빠진 동사로 기억하는 거야. To 빠진 동사. To 빠진 동사. 얘 본동사다 아니다? 아니다. To가 가면 벗어버린 거야. 그래서 얘는 본동사 자리는 못 들어와. 지금 여기 지금 꼬리에 왔기 때문에 얘는 본동사가 안 돼. 절대로 안 돼. 한 번 여기 들어온 애는 to를 뭐 벗었든 입었든 안 되는 거야. 어, 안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아까 선생님 뭐라 그랬어? to를 지가 이제 벗었는데 우리가 너무 헷갈리잖아. 그러니까 얘가 이제 팁을 줬어. 어떤 팁을 줬냐면 이 want 이 동사에서는 이렇게 안 한대. 다행이지. 너무 다행이지? 대부분의 5번 구조 동사에서는 다 to를 써. 가면 써. 귀찮아도. 근데 지가 벗고 싶은 동사가 있어. 어떤 동사냐면, 자, 이름을 보면 지금 되게 웃기거든. 지각인데 지각이 무슨 말이야? 막 이럴 거 아니야, 여러분들. 자, 이제 봅시다. 선생님 단어 3개만 써준다. feel, see, 그 다음에 hear. 자, 이거 뭐야? 느끼고, 보고, 듣고잖아. 근데 선생님 2번 구조에서 이거 감각동사 보고 듣고 느끼고 이거만 했잖아요. 맞아, 걔야. 걔인데 얘는 지각이래. 이거 무슨 말이야? 감각동사는 내가 느끼려고 느낀 게 아니고 그냥 자동으로 느껴지는 거라 그랬지? 자동으로. 그래서 이제 방향이 거꾸로 돼 있다 그랬지? 근데 지각은 작정하고 보는 거야. 작정하고 느끼고. 내가 작정하고 해서 얻어지는 정보가 있는 거를 지각동사라 그래. 그래서 얘를 사용할 때는 얘가 to를 에롱 to 없애버려. 헉! 미쳐버리겠지. <laughs> 미쳐버리겠죠?
자, 또 하나 있어. 또 하나. 자, 사역동사라는 친구가 있는데, 아이고, 이거 한자야. 어려워. 선생님 이거 바꿔준다. 시키는 동사. 시키는 동사라고 불러, 우리. 우리 시키는 동사라고 부르면 돼. 시키는 동사. 우리 지각 동사는 느끼는 동사인데, 감각 동사랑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지각이라는 말을 기억합시다. 아싸라게. 지각한다 이런 말이 있어. 이거 어려운 말이지만 이거 여러분 나중에 내가 지각을 했어 뭐 이런 그 지각 말고 학교 늦게 가는 지각 말고 <laughs> 지각하는 내가 알게 되는 거. 자, 사역동사, 시키는 동사. 시키는 동사는 세 개가 있어. Make, have, let 이렇게 세 개 있거든? 이거 세 개. 얘네들이 5번 구조 본동사에 사용될 때는 뒤에 to동이 명to동이 아이 귀찮아 하고 가면 벗어버려. 그래서 to 빠진 동이 나와. To 빠진 동. To 빠진 동. 다시 자, 오늘 마무리한다. 이거 이제 정신 차리고 마무리해. 자, 1, 2, 3번에서 이제 2번이 본동사야, 그지? 꼬리들의 명사 나오지, 명사 형용사 나오지? 나오는데 to동이 ing, pp 다 쓴댔지? 다 쓴댔어. 다 쓰는데 명to동이고 형피, 형ing이야. 그지? 그런데 to동이가 이상한 짓을 해. 지금 가면 답답하다고 벗겠대. 벗겠대. 어떤 동사를 만났을 때만 벗는데 어떤 동사를 만났을 때 벗을까? 지각동사 feel, see, hear, watch 뭐 이렇게 줄줄줄 있어. 근데 다 느끼는 거야. 다 느끼는 거야. 근데 작정하고 느껴서 내가 정보를 얻어가는 걸 지각이라 한다 했어. 그래서 지각은 기억하자고 했다. 자, 그 다음에 사역 시키는 동사, 시키는 동사. 자, make 하면 시키는 거야. 만드는 거야, 누군가를. 그렇게 하게 만드는 거. have도 마찬가지야. 내가 누구를 가져버리지. 그러니까 그게 시키는 느낌이 되는 거야. let도 마찬가지야. 시키는 느낌이야. 그렇게 하게 하는 거. 그렇게 하게 하는 거. 그래서 시키는 동사가 2번에 오면은 얘가 to동이 명사가 얘가 에롱 나는 난 안 할래. To 벗어버릴래. 그리고 벗어버려. 벗어버려요. 그래서 to 빠진 동사가 나온다는 거 기억합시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얘네 시키는 동사랑 지각동사는 뒤에 이 형ing 형피가 조금 달라. 달라. 왜냐면 시키는 동사는 형피가 나오고, 형피만 나오고, 지각동사는 ing pp 다 써. 응, ing pp 다 써. 그래서 얘 지각동사는 이거 세 개 다 쓰는데 요거 명 날리고, to 빠진, 아, 명을 날리는다. To 빠진 동사, to 빠진 동사, ing pp 이렇게 쓰고, 얘는 pp만 써.
아, 이게 또 무슨 소리야, 막 미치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 영상 뒤에다가 예문 영상 이제 붙일 거야. 그래서 지금부터 예문 영상 확인하면서 우리 지각 사역도 지각시키는 동사도 같이 한번 봅니다. 자, 뭐 영상을 할 거냐면 5번 구조 꼬리들 요거 다 쓰는 거 한번 볼 거고, 그 다음에 지각하고 사역 시키는 동사 요 친구들이 뒤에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걸 볼 거예요. 자, 지금부터 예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가을쌤입니다. 자, 우리 활용편 예문을 좀 봐야 되겠죠? 아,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일반 5형식 동사에는 뭐뭐가 쓰인다 그랬어요? 명사, 형용사 쓰이죠. 명사, 형용사 쓰이죠. 진짜, 진짜 명사, 형용사야. 가면 쓰네 말고. 그 다음에 가면 3개 있잖아. 가면 3개. 이거 다 쓰여. 그런데 to동이만 뭐라고? 명사라고. 그리고 형잉, 형피 이렇게 들어간다고. 됐습니까? 요거 3개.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계속 설명한 요거. 자, 시키는 동사, 시키는 동사 make, have, let인데, 자, 얘는 진짜 형용사 들어오고 to 빠진 동사, to 빠진 동사, to 빠진 동사 아까 계속 얘기했어요. 그죠? to 빠진 동사. 그걸 이제 어려운 말로 원형 부정사라 부른다 했는데, 자, 얘가 들어옵니다. 얘가. 자, to 빠진 동사 들어와요. 그 다음에 요거 시키는 동사에는 ing은 안 써. Ing은 안 써. 왜냐면 시키는 말이라서 그래. 시키는 말. 그래서 요거 pp는 사용할 수 있는 형피는 쓰는데 시키는 말은 ing은 안 써요. 얘를 얘로 대신하는 거야. 얘로 대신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요거는 feel, see, hear. 그래서 느끼고 보고 듣고 지각한다 그래서 지각, 감각이랑은 다르다 그랬어. 그냥 느껴지는 거랑은 다른 거야. 작정하고 느끼고 보고 듣고 하는 거예요. 자, 여기는 형잉, 형피 다 써. 그러니까 요거는 요거 세 개를 다 쓰는데 얘가 가면이잖아. 만능 가면. 만능 가면인데 이 만능 가면을 세 개 다 쓰는데 to 빠진 동사라는 것만 기억하면 돼. To 빠진 동사라는 것만 기억하면 돼. 자, 그래서 그 예문 봅시다. 예문 봐. 여기 지금 꼬리들 있잖아. 요거 표로 선생님이 이렇게 정리해 놨어요. 봅시다. 명사는 진짜 명사, 명투동, 그 다음에 to 빠진 동사. 자, 그 다음에 형용사는 진짜 동사, 형잉, 형피 이렇게 들어가는 진짜 형용사, 진짜 형용사, 형잉, 형피 이렇게 세 개 들어가는데, 자, 여러분 이게 세 개, 세 개씩이지? 이거 일로 가야 되겠다. 세 개, 세 개씩이잖아. 그러니까 이걸 세 개, 세 개로 머릿속에 넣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외워. 명사잖아. 진짜 명사. 그 다음에 진짜 형용사. 이렇게 외워. 그러면 우리가 벌써 5번 꼬리에는 명형이 들어간다고 기억을 하고 있지? 요거를 먼저 기억해. 그 다음에 얘네가 to동이야. 그리고 to 빠진 동. 얘는 둘은 같은 데서 온 거잖아. 왜냐면은 to동이가 아, 가면 쓰기 싫어. 그리고 to를 액 빼버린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는 연결된 애야, 두 개가. 두 개가 연결된 애야. 그러니까 이거 같이 요 색깔 같이 칠해놨어. 그래서 그 다음에 형잉, 형피. 그러면 이거 만능 가면 세 개 완성. 이렇게 된 거야. 세 개가 완성됐어. 근데 여기가 to동이가 이렇게 두 개가 있다라는 걸 기억하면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가봅시다. 자, 명사 형용사로 사용될 때, 이거는 이제 우리가 5번 구조에서 많이 보던 거죠. 그녀는 꾸몄어. 뭐를? 그녀의 방을 핑크로. 그죠? 화살표 어떻게 나와? 두 개. 어이씨야. 이렇게 나오잖아. 그지? 이렇게 나와. 그래서 여기 지금 형용사 온 거죠. 형용사. 자, 요런 구조. 우리 이거 지금 연습 많이 했어요. 그죠? 그래서 많이 볼 필요도 없어. 그지? 우리는 심었어. 우리가 심었어. 그지? 뭐를? 꽃을 컬러풀하게. 그지? 뭐뭐하게. 자, 얘도 형용사 왔어요. 자, 그래서 명사 형용사 쓰는 거는 우리 많이 했어. 그지? 근데 얘가 중요하잖아. 얘가 이제 명투동이가 왔어. 자, 봅시다. 그녀는 원해. 그녀의 동생이 어떻게 하기를 원해? To play outside. 밖에서 놀기를 원하. 놀기를 원해. 놀기를 원해. 밖에서. 어? 야, 어떻게 끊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끊으면 되겠네. 안 어렵죠? 명투동이에요. 명투동. 명투동이야. 우리 막 맨날 친하게 보던 애잖아. 그지? 요거. 요거. 그래서 이거 꼬리로 들어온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내가 필요해. 너가 뭐 하는 걸? 너의 숙제를 끝내는 걸. 끝내는 걸 필요해. 그래서 to finish 이렇게 들어가잖아. 와, 됐어, 됐어. 하나도 안 어렵지? 하나도 안 어렵지? 꼬리에다가 그냥 이거 명투동 넣은 거야. 명투동 넣은 거야. 그러니까 요런 구조의 문장이 보인다. 여기 대상이 되는 명사가 딱 보인다. 5번인가 보다. 이렇게 딱딱딱 해보면 되는 거야. 어? 오케이? 됐습니까? 자, 명투동 간단하게 지나갈게. 자, 지금 to 빠진 동사 때문에 우리가 지금 힘들어. 마음이 많이 힘들어. 그지? 왜 가면을 벗고 난리야. 그지? 자, 그래서 그녀가 봤어. 봤어. 작정하고 본 거지. 작정하고 봤어. 내가 봐서 어떤 정보를 얻어낸 거야. 그게 지각이야. 자, 그녀의 친구가 뭐 하는 걸 봐. 아, eat lunch. 점심 먹는 걸 봤어. 근데 원래 우리 얘 원래 뭐라고? 얘는 to it이어야 돼. 그지? To it이어야 돼. 근데 얘가 가면을 에라이 이 동사에서는 안 쓸래 이렇게 해버렸어. 그래서 it이 된 거야. 아? 그렇지만 얘가 동사는 아니야. 그거 확실히 해야 돼. 본동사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본동사. 얘가 본동사지. 얘는 요 꼬리야, 꼬리. 그러니까 원래 to 머시기로 들어와야 되는 명사, 명투동이 왔어야 되는데 가면 벗어버린 거야. 그래서 it이 된 거야. 됐습니까? 이렇게 하니까 안 어렵지. 문장 보니까 이제 안 어렵지? 자, 그가 도왔대. 그의 아이를 완성하게. 뭘 완성해? 그들의 숙제를. 근데 이것도 to complete이잖아, 원래는. To complete인데 to를 빼버렸어. 이랬어. 근데 선생님 help잖아요. help는 왜 이래요? 자, help에 대해서 선생님 또 할 말이 있지. Help는 아, 얘가 우리 헷갈리게 하는 애야. 도와주는 애지. 도와주는 애. 돕다라는 동사인데 얘는 뒤에 가면을 쓰기도 하고 안 쓰기도 해. 그래서 to complete their homework이라고 나오기도 해. 그리고 나도 그렇게 쓸 수 있어. 그게 둘 다 허용이 돼, 얘는. 아이 참나. <laughs> 귀찮죠? 귀찮아. 근데 우리가 계속 쓰고 읽고 하다 보면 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Help가 그렇다라는 거 우리 조금 기억을 합시다. 아유, 어쩔 수가 없어. 자, 이 쥐들이 그런다는데 어떡해. 우리 언어가 아니잖아. 자, they heard. 그 들었어. 들었어. 그들의 개가 짖는 걸 들었지. 짖는 걸 어떻게 크게. 그지? 근데 얘가 짖는 걸이잖아. 벌써 짖는 것을. 그러니까 원래 to bark야. 그지? To bark인데 이거를 에롱 지각이네? 안 쓸래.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된 거야. 동사 아니야. 동사 아니에요. 정신 차려야 돼. 자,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알겠지. 보니까 알겠지. 근데 이걸 쓰라 그러면 꼭 틀려. 그리고 또 이것도 문제에서 꼭 나와. 얼마나 시험 문제 내기 좋겠니? 그지? 막 이 예외 규칙들. 기가 막히지 뭐. 맨날 이런 걸로 시험 문제 내서 다 틀리게 만들고 막 점수 깎고 이러는 거야. 근데 선생님은 시험을 봐주지는 않지만 <laughs> 여러분들이 그래도 시험 공부에는 도움이 좀 되긴 돼야 되니까 얘기는 해줘야지. 자, 그래서 더 봐야 될까? 하나만 더 볼까? 그래. 하나만 더 보자. 자, we found. 우리는 찾았어. 뭘 찾았어? 아, 저 발견했네. 발견했어. 뭘 발견했어? 새가 뭘 했어? 짖는 걸. 뭘 지어? 둥지를. 어디에? 나무에. 됐네. 됐네. 안 어렵지? 이게 단지 동사처럼 생겨가지고 아, 이 동사 아니야? 이거 헷갈리지만 않으면 돼. 그러면 아무 문제 없어요. 오케이? 됐습니다. 자, 형잉 봅시다. 형잉. 자, 형잉도 아까 지각 동사에서도 ing 쓸 수 있다 그랬지. 얘 또 지각이네. 얘 지각했어. 뭘 지각했어? 본 거야, 작정하고. 봤어. 그녀의 친구가 먹는 걸. 근데 여기는 eating이고 아까 위에는 eat이었잖아. 이 선생님 뭐가 달라요? 자, eating, ing이 들어가면 동작이 강조된다 그랬지? 일시적인 거야. 일시적으로 보는 그 딱 그 장면을 보는 거야. 딱 그 장면을. 딱 그 장면을 이 동작이 강조되면서 얘기를 하는 거야. 먹고 있는 거야. 그지? 그래서 그거를 ing하고 ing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그걸로 항상 감을 잡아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아이고, 이거 웃긴 문장이 있어서 하나 하자. 발견했어. 그들의 개가 뭐 했어? 쫓아 뭐를? 그 스스로, 자기 스스로의 its, 야, its 이거 모르는 사람 없겠지? 아, 이거 its 땡이 있어. 땡이 있으면 뭐야? is를 줄인 거지. 이거 모르면 대명사로 돌아가야 돼. 큰일 나. 근데 이 땡이 없어. 그럼 뭐야? 소유하는 거지. 그것의 my랑 똑같은 거야. 그것의. 그러니까 my, your 이런 거, 너의, 나의, 그것의. 근데 동물이잖아. 그러니까 그것의 꼬리를. 그지? 그래서 여기도 chasing 쫓고 있는 거를 막 쫓고 있잖아 지금. 동작이 강조됐어. 그지? 그래서 형잉도 이렇게 사용된다는 거. 자, 잊지 말고요. 그 다음 형피 보자. 아, 여기도 뭐 지각 동사가 막 왕창 나왔네. 그런데 시키는 동사가 좀 우리 눈에 안 보여. 자, 그런데 시키는 동사도 선생님이 이제 언젠가 세부문법에 들어가면 한번 이제 디테일하게 잡아줄 때가 있을 거예요. 자, 내가 봤어. 뭘 봐? 내 친구가 놀란 걸 봤어. 놀란 걸, 놀래킨 거야? 아니지. 놀랐지. 놀랐어. 그래서 우리 PP는 항상 뭘 가지고 있어? 수동을 갖고 있지. 수동의 느낌, 되어지는 거. 근데 여긴 봐봐. 먹어진 거야? 쫓아진 거야? 아니지. 쫓는. 한 거지, 한 거지. 때린 놈이야. 때린 놈. 근데 PP는 뭐야? 항상 맞은 놈, 맞은 놈. 그래서 놀란 걸 본 거야. 뭐 때문에 놀랐어? 매직 트릭 때문에 놀랐네. 그 다음에 그녀는 들었어. 그녀가 들었어. 뭘 들어? 그의 동생이, 그녀의 동생이 신난 거, 신난 거. 어떤 게 나를 신나게 했어. 그래서 내가 지금 신났어. 아, 우리말로는 되게 똑같지. 근데 내가 신나진 거야. 그래서 PP야. 뭐해? <gasps> 생일 파티. 생일 파티 때문에 생일 파티에 대해서 굉장히 신이 난 소리를 들었대. 됐습니까? 그렇게 해서 요렇게 그냥 PP가 그냥 바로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봤을 때는 이걸 어떻게 쪼개야 돼? 이게 문주잖아. 동사잖아.
얘가 지금 3번 명사잖아. 대상이네. 누구라고 얘기하고 있지. 누가 한 거라고 얘기하고 있지. 여기서 이제 다시 화살표 시작이지. 근데 여기 뒤에 꼬리에 이게 PP가 띡 하고 보일 수 있다는 거야. 됐습니까? 예, 우리 눈에 보기에는 덩어리 4개지. 근데 얘가 누구랑 관계가 있어? 얘랑 관계가 있지. Brotherly랑. Brotherly랑 관계가 있어. 그러니까 선생님이 저기 교재에다 이런 이야기를 써놨어. 같다 표시로 이해하는 게 좋겠다. 그런 이미지를 가져라. 이랬어. 뭐야? 누가 놀란 거야 지금? 이 친구가. 내 친구가. 그지? 지금 누가 신난 거야? 그 동생이. 이 둘이가 같은 지금 상황이야, 상태야. 그지? 얘네들은 이 형피잖아, 형피. 상태를 얘기하지. 상태. 그지? 얘도 마찬가지야. 뭐 먹잖아, 먹잖아. 그지? 먹어. 누가 먹어? 얘가! 얘가 지금 같은 걸 하고 있는 거야. 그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지금 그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오, 레벨 2의 과정을 완료하셨습니다. 자, 만능가면의 활용, 그 세 개가 이 5번 구조에서 굉장히 맹활약을 합니다. 맹활약을 해. 그래서 그리고 오늘 정리. 자, 우리 그 to 빠진 동사 때문에 선생님이 지금 이거 지금 설명을 많이 했는데 일단 기억해야 될 건 뭐예요? 명형은 우리 이제 전에 외웠어. 그지? 꼬리들의 명형 나오는 거. 거기에 만능가면 3개 추가야. 만능가면 3개 추가. to동, ing, pp 3개 추가. 근데 하나 뭐 기억해야 돼? 명to동이야. 얘는 명to동. 나머지는 형ing, 형피고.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은 여러분 계속 만나보자. 만나봐. 이거 이렇게 외운다고 이게 눈에 보이지도 않아. 다만 ing이 없다는 거 정도. Ing이 없다는 거 정도. 얘는 이제 형 진짜고 진짜 형이고. 그지? 요런 형태로 들어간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자, 꼬리들에는 요거 3개. 요거 3개. 꼬리들에는 명사, 형용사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진짜들 2개, 그 다음에 가면 3개 들어가는 거 위에랑 똑같아. 지금 요거랑 요 표랑 똑같은 거야. 근데 뭘 기억하라고? 얘를 to 빠진 동. 얘를 기억하라고. 그거가 지금 여기에 핵심입니다. 알겠죠? 그런데 우리가 문장을 막상 만나보면 막 되게 어렵지 않아요. 우리 눈에 다 쪼개져서 보이기만 하면 돼. 꼬리가 보이면 돼. 됐어? 그래서 오늘 기억해야 될 건 뭐야? 우리 시키는 동사, 지각동사 너무 구분해서 외우지 마. 지금 그렇게 하지 마. 지금 그렇게 하면은 이거 초기 기초 문법인데 지금 그거부터 하고 있으면은 지금 머리 터져. 그러니까 일단 뭐부터 기억해야 돼? 진짜 명사, 진짜 형용사. 그 다음에 만능가면 3개. 그거 중에 to동이는 뭐라고? 명사. 자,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먼저 기억합시다. 오케이, 알겠습니까? 됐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고생 많았어요. 안녕.